안녕하십니까, 보령 시민 여러분. 이번 그 코로나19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생활과 모든 것이 굉장히 힘들이라 생각합니다. 보령 시민의 지혜와 모든 힘을 모아서 모두 건강하게 그리고 빨리 소멸될 수 있도록 이렇게 힘을 모아 기도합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조속히 소멸될 수 있고 여러분들이 건강하게 더 나은 보령을 발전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살아갑시다. 다시 한번 기도 원력으로, 부처님의 기도 원력으로 꼭 무탈하게 보령시는 그 코로나19가 침범하지 못하도록 함께 기도해서 지혜롭게 한번 잘 넘겨봅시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보령시 재향군인회 여성회장 이경자입니다. 시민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같이 힘내시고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보령 문화재 지킴이 봉사단장 이민식입니다. 시민 여러분, 잠시 어렵고 힘들더라도 희망도 함께 가지면 전염이 된다고 합니다. 이 희망을 전염시켜서 우리 보령이 통합돼서 살기 좋은 만세보령으로 이어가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대천중 35회 회장 신대희입니다. 지금 현재 코로나19로 인해 보령 시민과 지역경제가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힘을 모아 이 사태를 이겨냅시다. 화이팅!
보령경찰서 시민경찰연합회 회장 김정진입니다. 보령 시민 여러분, 요즘 코로나 사태로 많이 힘드시죠? 보령 시민은 충분히 극복해 나갈 수 있습니다. 만세 보령 화이팅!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장신문사 양창용입니다. 그 코로나 이제 거의 이제 끝물입니다. 네, 좀 더 힘내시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또 절망보다는 희망을 또 찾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 금방 다음 주 정도면은 한 토요일 한 12시 정도면 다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